저기 위에 있는
보이죠?
오.
이거 맞지?
열무 꽃다발을 선물 받았어요.
여기 오빠가 그려 있죠, 엄마?
그래서 대대적인 작업.
왜 오빠가 그려져 있죠?
응?
오빠.
오빠가 화장지.
왜 화장지?
저기 위에 있는
보이죠?
와, 어떠?
만들어 보겠습니다. 딴딴딴딴.
으쓱으쓱.
열매를 열무 목욕 중입니다.
열무 목욕 중.
콩나무. 나도.
부드러운 거. 여기 이런 거.
엄마 왜 이렇게 부드러운 거 잘 골라?
이렇게. 진짜 막 대박 크지?
엄마 따가운데 참는 거야?
응.
엄마는 역시를 말하니까. 야, 그래서 나 여기 이렇게 가까이 대고 잘라. 여기 대서 잘라. 대서 잘라.
손을 조심해야 돼, 대신.
그래서 손을 이렇게 꽉 잡고 잘라.
뒤.
얘 조금해 안 조금해 엄마?
그거 조금해.
조금 조금 많이 많이 왜 이모가 밑에 준 거야 이거 얘?
이모가?
키워가지고 맛있게 먹으라고. 딱 야무지게 많이 많이 먹으라고 준 것이야. 엄마 다 했어. 몰라, 소리가. <laughs> 아, 빨리 이거 묵직바닥 해봐.
맞아.
묵직바! <laughs> 우리 진짜 묵직바를. 다시 가위가위바! 묵직바! <laughs>
예, 땅깨, 땅깨,
응.
묵지.
땅깨.
It's my.
눈, 코, 입. <laughs> 볼터치도 호빵에다 그 호빵은.
오, 맛있겠지?
네.
네.
이렇게 자.
응.
자,
좋았어.
없는 거지.
응.
봤어, 못 봤어?
엄마?
어.
깨를 뿌려주세요.
깨를
깨를 많이 뿌려주세요. 많이.
성공.
성공!
바이. 안녕.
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. 안녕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, 아이엠. 땡. 땡.